와우.
아, 아, 아. 어, 맛있겠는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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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근데 만두는 오빠 간장이 있어야 되는데.
아, 간장. 빨리 만두를 한번 먹어, 먹어보자. 일단 이게, 이게 에어프라이기지?
응.
먹을게. 와.
근데 그 소리가 아니야. 만두 그 소리 나면 안 돼.
아니, 이거는
아, 나도 에어프라이.
약간
에어프라이 만두.
아니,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. 그냥 먹어. <laughs> 왜 그래?
<gasps> 안녕하십니까?
아, 아니요.
<laughs>
이게 약간 우리가 잘못한 걸 수도 있는데 저건 좀
아니, 근데 맛있긴 해. 만두 자체가 맛있어. 근데 여기 라인이 좀 딱딱해. 그,
겉이 바삭하지 않다.
응. 그러니까 이음새 있는 라인이 바삭, 바삭, 그 딱딱해.
아, 그다음, 그 다음에,
살 빼야 되는데 덕분에 약해 먹네. 이거.
그 다음에 이 튀김기지?
응, 튀김기. 음. 아, 근데 이음새가 바삭바삭해. 이건 딱딱한데 바삭바삭해.
아, 맵다. 알겠어. 응? 오. 근데 동그랑땡은 에어프라이기 저희가 튀김옷이 잘 안 되나 보다.
뭐가 안 돼?
겉이 다 아니야. 아, 맛있다.
거기 또 다 나와?
뭐? 안 나올걸?
밀가루가 그대로 있네. <laughs> 오빠 이거 안 튀겼는데? 음. 약간
아,
소리 소리.
달라. 달라.
겉에 바삭한 거보다 색깔 색깔부터가 대박. 색깔부터가 다르네. 여기 밀가루 그대로 있어. 이거는
그리고 옆으로.
응. 인정. 이거 무조건, 무조건 튀김기. 음. 완전 맛있어. 어릴 때 먹던 돈가스 맛. 이 소스 때문인가? 소스 맛있어. 우리가 간단히 먹을 땐 이거. 손님들 와서 맛있는 거 대접할 때 이거.